낮인데도 좀 어둡습니다. 주님 주시는 그 끈기로 정말 그 듣고 능동적으로 반응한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오늘 좀 보겠습니다. 20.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 너희의 타작은 포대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봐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에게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멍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명령을 준행 아니하며 내 멸시하며 마음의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최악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 그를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 내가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리. 내가 들짐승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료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하는 양식을 끊을 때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신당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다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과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 아브라함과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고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민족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그 법도와 율법을 합니다. 더럽혀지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싫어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을 낳고 또 다른 나라 오래 부시면 분명히 징계를 하시지만 그 회개 왔을 참으로 주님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개하면 이스라엘 자녀들을 하면 생식기에 그 의식을 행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마음속에 분노를 세례를 받음으로 마음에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는 겸 없어요. 자기 잘났다고 어디로 가는지도 방향도 모르면서 그냥 내달리는데 우리가 겸손 낮아져서 전능하신 분의 귀한 음 들으려고 우리 귀를 열어 그 음성이 들립니다. 거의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을 하루에 분이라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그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올해 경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중국이나 어도 지금 경기가 아닌 곳이 없습니다. 이러할 때에 주님을 바라고 겸손한 자세로 낮은 자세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통치를 바라는 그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외면하면 주님도 그를 외면합니다. 주님이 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의식 없이 주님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는 반드시 필요한 의례인 것입니다. 올 한 해 참으로 어려운 지경 많이 예상이 됩니다. 특별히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합적인 위치로 볼 때 미국 대통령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중국과 이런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자없다 보니까 우리는 결국 술 먹고 살아야 되고 만큼 맞는데 올 한 해 이날 미래를 놓고 참으로 기도가 필요한 그러한 시점이 됐습니다. 주변국에서 수 없는 한반도 주님은 있는 게 요구하실까요? 복음에서 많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또 믿는 자들의 그 시대를 감당하고 어둠을 감당하고 길을 열어왔습니다. 주님이 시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믿음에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그 기준이 바로 우리 마음의 할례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나 잘났다고 하는 순간 그런 균형들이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이 않는 자 시작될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받은 겸손한 절대자에 귀 기울이고 그분이 주신 말씀을 청종하고 그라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권면드립니다.